힘이 되는 경제방송 와글와글. 안녕하세요. 저는 김보라입니다. 한참 출렁인 끝에 코스피 지수는 결국 일 퍼센트대 또 하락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개인 쪽에서 사흘 연속 순매수했고 장 막판 들어서는 연기금 쪽에서 구원투수로 나섰지만 결국 큰 힘은 되지 못했는데요. 와글와글 함께 하시면서 오늘장 정리해보시고요. 내일장의 대응 전략도 꼼꼼하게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사 부 함께 하겠습니다. 출발! 네, 와글와글 사 부에서는 전문가들의 관심 종목들을 모두 정리해드릴 뿐만 아니라 오늘 하루 진행됐던 이벤트의 당첨자도 공개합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샘플러스 홈페이지 안으로 들어오셔서 와글와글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시면 되니까요. 많이 많이 응모해 주시길 바랍니다. 종목 와글와글 곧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장에서 아침에 방송됐었던 굿모닝 대박 예감부터 만나봅니다. 화면으로 확인하시죠.
예상대로 주가가 강해졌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더 강세를 띌 수 있다라고 판단하는 것이죠. 일단 목표가에 도달했지만은 다시 저점으로 내려올 경우에 재공략을 한 번 더 시도해보는 전략이 좋고요. 가장 좋은 것은 역시 기관들의 매수가 좀 많다라는 것이고 이런 부분들이 주가를 버텨주는 요소가 됩니다.
예.
자, 매수는 한 삼만 천 원대까지 기다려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그 아래 가격을 준다고 하더라도 더 공략을 하실 수 있고요. 되도록이면 이런 경우에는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편하겠죠. 그리고 목표가는 삼만 삼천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손절가는 이만 팔천오백 원 정도로 좀 타이트하게 그렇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등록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한 일 개월 정도 됐고 실제적으로 이 종목은 기다려왔는데 보호예수 물량이 한 어저께로 구월 삼일이 일 개월짜리가 있었습니다. 그게 한 이십삼만 주 정도 있어가지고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싶었는데 역시나 한 삼만 오천 원 정도에서 보호예수 물량은 무난히 넘어갔다. 그래서 저는 보호예수 물량 해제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추겠고요.
예.
실제적으로 지금 뭐 에이블 센서라든지 엘지 생활건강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뭐 화장품 시장 자체에 대해서 조금, 어, capa가 좀 퍼가 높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닉의 퍼가 한 이십이 정도 되니까 뭐 그렇게 무시할 수 없는 건 아닌데 코스맥스라든지 뭐 엘지 생활건강의 퍼가 이십, 십팔에서 한 이십삼까지 가니까 또 하나가 이제 그 하이드로겔 이 마스크팩 같은 경우 이천칠 년도에 한 칠 퍼센트 정도 점유율을 갖고 있다가 지금 제닉에서 발표하는 자네들의 자체 이제 capa 자체는 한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한번 믿어보자 말씀드리겠고 실제로 이천일 년에 설립을 했습니다만은 이천구 년 후반기부터 이천십 년에 대박이 난 상품입니다. 그래서 작년 이천십 년 정도에 매출이 한 팔백억 나오고 영업이익이 백팔십억 정도 나왔습니다만은 업계 좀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에서는 성장성이 좀 정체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내수적 흐름이라든지 화장품 자체가 중국 시장이라든지 어떤 지금 불경기 아닙니까?
예.
이런 걸 같이 맞춰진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매 팁을 잠깐 말씀드리면 어, 타이밍적으로 오늘 만약에 시가총액의 시가가 플러스로 출발한다면 시초가에는 붙으면 안 됩니다. 타이밍적으로 오늘은 약간은 차익 매물이 나올 타이밍이기 때문에 음봉, 음봉 타법으로 들어가는데 음봉 타법이라는 게 뭐냐 하면 장이 오늘 빠질 때 사라는 이야기입니다.
식품 첨가물과 원료 의약품 및 기능성 소재를 생산하는 업체라고 좀 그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어, 기업적인 특징적인 부분은 전혀 없고요. 단지 가지고 나오는 기술적 부분 때문에 가지고 나왔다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업 내용은 그렇게 특징적인 부분이 없기 때문에 기술적인 부분으로 바로 넘어가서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락 같은 경우에 좀 뭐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부분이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이렇게 급등하는 흐름이 한 번씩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급등하는 흐름이 삼천이백 원 정도까지, 삼천 이상, 삼천에서 삼천이백 원 정도 이렇게 급등하는 흐름이 한 번씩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 그런 타이밍이 또 한 번 온, 그런 타이밍이 다시 한 번 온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종목을 추천드릴 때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같은 게 한번 보시면은, 자, 거래량도 한번 보시면, 자, 일별 주가를 봤을 때 최근에 거래량이 만 주, 팔, 삼만 주, 그리고 이만 주 이 정도밖에 안 된 거래량이 어제 같은 경우 이십삼만 주 거의, 어, 크게 봤을 때 열 배 이상 증가를 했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후에 거래량이 유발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긴 했지만 이 차 상승이 좀 예상된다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최소한 오 퍼센트 이상은 어, 추가 반등이 나오지 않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굿모닝 대박예감 브이씨알 만나봤는데요. 이 안에 담았던 종목들, 담지 못했던 종목들까지 모두 대응 전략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확인하시죠. 먼저 한국투자증권 최철원 대리는 오늘 전화 연결을 했었는데요. 씨제이 씨지브이 들고 오셨습니다. 시장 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그나마 변동이 크지 않은 내수주가 괜찮겠다 하시면서 이 종목을 들고 오셨는데요. 대응은 단기로 해보시고요. 손절가 철저하게 지키시면서 투자하시라라는 조언까지 남겨주셨습니다. 목표가가 이만 팔천오백 원이고요. 손절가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샘플러스 최병곤 전문위원은 한국항공우주를 들고 오셨는데요. 다시 한번 공략하시는 종목입니다. 앞으로도 강세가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데요. 오늘 장에서도 기관이 매수하면서 삼 퍼센트 정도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 정확히 매수가에서 출발해서 상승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목표가는 삼만 삼천 원이고요. 엘엔에스 파트너스 하창봉 팀장은 화장품주 제닉을 들고 오셨습니다. 성장성은 충분하다. 오늘 조금 내릴 때 매수를 해보자 하셨는데요. 목표가는 사만 육천사백 원이고요. 우리투자증권 정태근 전문가 오늘도 역시 단기 종목으로 보락이라는 종목을 들고 오셨습니다. 장중 상한가 가까이 오르면서 목표가 도달했고요. 조금 내려오면서 마무리는 손절가 아래에서 마무리됐습니다. 에이치엠씨투자증권 박지훈 과장은 세 종목을 들고 오셨는데요. 기계업종 가운데 두산인프라코어 수출 비중 높고요. 그중에서 미국의 투자 소식 호재가 되겠다 하시면서 들고 오셨습니다. 오늘은 조금 크게 밀리는 모습이었는데요. 일단 매수가는 이만 이천 원으로 설정을 해주셨고요. 목표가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이폰 파이브 시월 말 이후 국내 출시될 전망이 이어서 이와 관련해서 수혜주로 컴투스 콘텐츠 쪽에서 하나 가져오셨는데요. 내년 실적 개선에 주목하자 하셨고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도 충분하겠다 이렇게 보십니다. 배터리팩 공급하는 회사로 넥스콘테크도 달고 가지고 오셨는데요. 이 분기부터 내부적 흑자 전환에 돌입했다라는 호재가 있습니다. 목표가는 구천 원으로 설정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굿모닝 대박예감 관심 종목들 모두 대응 전략 정리해드렸는데요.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되 그래도 냉철한 판단은 필수입니다. 두 번째 브이씨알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화요일장에 뜨거운 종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종목 토크 베스트 파이브입니다.
모바일 게임 관련 업체들에 대한 성장성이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이고, 그러한 성장성이 단순히 테마가 아닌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도 이어지고 있다는 점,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은 분명히 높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 년도 중반에서는 어느 정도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랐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그 기대감이 실적으로도 견인될 수 있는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무엇보다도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은 계속적으로 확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온라인 게임 시장에서 이제는 모바일 게임 쪽으로 전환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컴투스를 비롯한 게임빌이라든가 이런 종목군들의 실적 개선세는 더욱더 뚜렷이 나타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호남석유는 덜 빠지고 오를 때 좀 같이 오르고 있는 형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의미는 뭐냐면 힘이 상당히 좀 강하다라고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특정 자문사 쪽에서 일단 호남석유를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 그러니까 수급적으로 어느 정도 좀 안정이 돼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호남석유 같은 경우는 이제 부타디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수혜를 입고 있습니다. 부타, 부타디엔이라고 하면은 이제 합성고무의 원재료가 되는 제품인데요. 일단 합성고무라고 하면은 타이어라든지 기타, 어, 지금 산업 쪽에 이제 많이 지금 어, 드-, 들어가는 그런 자, 어, 그런 재료라고 지금 세-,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타이어 같은 게 쉽게 예를 들어서 타이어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 본다면 자동차 판매 급증에 따른 타이어 수요가 지금 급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로서는 수요가 좀 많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호남석유 같은 경우는 현재 시점에서 일단은 저점이 높아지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기술 관련주라면 충분히 가담을 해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네.
매수 종목으로서 상당히 좀 대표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장이 뭐 지금 시점 코스피가 보합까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조금은 어느 정도 하락에 대한 그런 우려감도 나타나고 있지만은 역시 아직까지 글로벌 불확실성이 분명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엘지생활건강 같은 이런 내수 종목에 대한 관심도는 더욱더 높아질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다가오는 추석 시즌입니다. 이 엘지생활건강에 대한 추석 선물 세트에 대한 판매량이 굉장히 증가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실적 개선 기대감이 어느 정도 테마적으로도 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엘지생활건강 같은 경우에는 좀 변동성이 어느 정도 커지는 그런 모습은 보이고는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하락 추세가 아닌 어느 정도 횡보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박스권 지금 중간에 좀 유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재차 박스권 상단까지는 무난한 상승에 대한 가능성은 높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지금 시점 어느 정도 글로벌 불확실성에 대한 수혜주 그리고 추석 시즌을 맞이해갖고 테마로 정도 엮일 수 있는 그러한 점을 감안한다고 한다면은 단기 상승 모멘텀은 좀 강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겠고, 목표가까지는 우선은 말씀드린 박스권 상단이 사십팔만 원을 잡을 수 있겠습니다.
원료 의약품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매출 비중으로 보다면 시약 비중에 대한 매출 비중이 상당히 좀 높겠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산업이 발전을 하면서 아무래도 그 안에 들어가는 시약에 대한 수요는 어느 정도 좀 증가를 지속해서 할 수 있다라는 부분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수급적인 측면이 아주 좋습니다. 시장이 부정적이긴 하지만 이 종목의 흐름은 상당히 좀 바닥을 다지고 있는, 이제 박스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요. 박스권 하단 가격을 보신다라면 만 천구백 원 가격을 지금 형성을 하고 있고 고점은 만 삼천육백 원에 형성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러한 박스권 구간 안에서 주가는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배당 수익률 작년 같은 경우는 사 퍼센트대 상당히 좋은 배당을 줬기 때문에 올해도 그러한 부분에 상당히 좀 기대감이 높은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는 역시 현대기아차의 상승 흐름과 실적 개선 기대감이 고스란히 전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경기가 어느 정도 불황이든 호황이든 실적에 대해서는 안정적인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크다는 것이 가장 장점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불황기에 만약에 신차 판매가 좀 줄어든다고 해도 어느 정도 중고차에 대한 수리에 대한 부품, 부품은 계속적으로 지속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시점 이러한 글로벌 불확실성이 높은 시점에서 상당 부분 안정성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커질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만나본 뜨거운 종목 다섯 개의 순서는요. 관련 뉴스의 순서일 뿐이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이 종목들의 대응 전략 정리해볼까요? 화면으로 만나봅니다. 오늘은 심기원 전문가와 라이징스탁의 홍희진 팀장이 함께했습니다. 먼저 현대모비스가 올라와 있네요. 이 경기의 흐름을 타지 않는 종목이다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목표가는 삼십사만 원으로 설정하셨고요. 다음은 대정화금입니다. 높은 배당 그리고 안정적인 매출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소개하셨는데 목표가는 만 삼천오백 원으로 설정하셨고요. 엘지생활건강도 들고 오셨습니다. 추석 시즌 실적 기대감에 상승 가능성이 있다 하셨는데 목표가는 사십팔만 원으로 설정하셨고요. 호남석유도 들고 오셨습니다. 합성고무의 원재료죠. 부타디엔 가격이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 호재가 되겠고요. 시장 대비 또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거의 이 퍼센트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목표가는 삼십팔만 원으로 설정하셨고요. 마지막은 컴투스입니다. 모바일 게임 성장 흐름은 지속되고 있다 하시면서 소개한 종목인데 목표가는 단기로 만 구천오백 원으로 정하셨네요. 이어서 전문가들이 유지 중인 포트폴리오 종목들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최병곤 전문위원의 포트폴리오인데요. 네오위즈 게임즈와 네오위즈는 매도하셨습니다. 한국항공우주 그리고 인피니트 헬스케어 들고 계시는데요. 한국항공우주 새롭게 편입하신 종목입니다. 다음은 정영훈 전문가입니다. 현대산업 한 종목만을 들고 계시는데요. 대응 전략 참고해 보시고요.
다음은 김근호 전문가입니다. 세 종목을 꾸준하게 보유 중이신데요. 태영건설, 웹젠, 삼영화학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종목들의 대응 전략 그대로입니다. 다음은 박성일 전문가입니다. 두 종목이 꾸준하네요. 롯데미도파, 셀트리온을 보유 중이시고 전략 또한 손대신 건 없네요. 네, 다음은 신은경 전문가입니다. 후성과 영원무역, 인피니트 헬스케어 세 종목을 꾸준하게 보유 중이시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대응 전략 꼼꼼하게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은 신용훈 전문가의 종목입니다. 기아차와 리드코프를 꾸준하게 들고 계시고 전략 또한 변한 건 없습니다. 네, 이렇게 포트폴리오까지 모두 만나봤습니다. 각 종목들의 대응 전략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되 그래도 냉철한 판단은 필수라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장 내일장 개미들의 큐에서도 많은 관심 종목 나왔잖아요. 센티비 홈페이지 안으로 들어오셔서 다시 보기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늘 많은 관심 종목이 나왔는데요. 장의 흐름이 조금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홍희진 팀장의 호남석유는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추가 대응 전략 전화 연결 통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호남석유가 어제 조금 많이 내렸는데 오늘장 한 이 퍼센트 정도, 장중에는 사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더라고요. 이 흐름 꾸준하게 지속될 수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좀 시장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장 막판에 어, 기관들의 매수로 인해서 어느 정도 좀 낙폭을 줄였었는데요.
네.
그에 따른 지금 영향으로서 좀 반등이 일어나긴 했지만은 어, 시장이 가지 못하면은 아무래도 좀 지수 관련주다 보니까 상승은 상당히 좀 어렵지 않을까. 하지만 지수가 여기서 안정이 되고 상승이 나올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상승폭은 가장 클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현재 구간에서 지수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것을 좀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 관점은 당분간 좀 유효할 것으로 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호남석유 추가 대응 전략 꾸준하게 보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까지 들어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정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라이징스탁 홍희진 팀장과 전화 연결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매주 화요일 심기원 전문가와 함께하는 심기원의 대박기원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전문가님, 추석이 다음 주 앞으로 다가왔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 와글와글에서는 소원을 말해봐 이벤트 함께하고 있거든요.
네.
올 추석, 그리고 올 가을, 올 남은 한 해 전문가님의 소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은 뭐 지금 상당히 지금 장이 어려운데 어, 좀 많이 올라갔고 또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뭐 추석 시즌에 뭐 용돈도 많이 드릴 수 있고 또 부모님 선물도 좀 비싼 거 사드릴 수 있는 그러한 좀 그 투자 수익을 올리시는 게 아무래도 제 소원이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방송용 멘트 말고요. 정말 솔직한 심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laughs> 네, 네.
아, 솔직한 심정 같은 경우에는 어, 예비군이 좀 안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
네.
뭐, 네, 어, 하지만 뭐 하-, 해야겠죠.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방송용 멘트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시청자분들께 꾸준한 사랑을 받으려면 오늘도 강의 내용 충실하게 해주셔야 할 텐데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하셨나요?
네, 우선은 이제 추석 시즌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 업종과 그리고 관련 종목군들이 좀 관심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물론 뭐 관심이 어느 정도 나타날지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체크가 필요하겠지만은 꼼꼼하게 전략을 세운다고 한다면은 단기적으로 수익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추석 시즌에 대비하는 그런 투자 전략을 한번 제시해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 기대가 됩니다. 근데 추석뿐만이 아니라 설 이런 명절 때는요, 꼭 오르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쵸?
네, 맞습니다. 역시나 이 선물 세트 관련주들이 상당히 좀 강한 상승 탄력을 받을 수가 있는데 최근에 과일값이 상당히 좀 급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한우라든가 아니면은 이 생활용품에 대한 그러한 판매량이 상당히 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따라서 그러한 증가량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높아질 수 있는 종목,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엘지생활건강이라든가 이런 종목군들이 앞으로도 좀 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한 번 더 관심을 가져보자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엘지생활건강 같은 경우는 오늘 종목토크 베스트 파이브에서도 한번 언급을 해주셨던 그런 종목이에요.
네.
네, 그렇다면 이러한 선물 세트를 파는, 그러니까 유통업종들도 관심을 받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역시 마트라든가 백화점 관련주를 좀 강한 상승 탄력을 받을 수가 있는데 한번 홈쇼핑 관련주들도 한번 관심을 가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요즘에는 이 홈쇼핑으로 직접 주문을 넣고 또 배송지를 직접 전달하는 그런 역할까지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홈쇼핑 매출은 다른 그런 유통업종 중에서도 더욱더 유난히 그 크게 작용할지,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면서 한 번쯤 유통업종 중에서는 이 홈쇼, 홈쇼핑 관련주들을 한번 유심 있게 관찰해 보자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음흠. 네, 이렇게 홈쇼핑 관련주까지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근데 이렇게 추석 시즌 하면요, 연휴가 조금 길기 때문에 회사에 꼭 한 분 정도는 이 기간을 이용해서 휴가를 다녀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지 올해 이 추석 시즌에도 마찬가지로요, 이 해외 여행객 수가 사상 최대 오십만여 명이 된다고 한다, 합니다.
네.
관련주들도 역시 흐름을 같이 보여주겠죠.
네, 맞습니다. 항공주가 그 중심에 있을 수가 있는데 최근에 이 대한항공이라는 종목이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네.
최근에 유가가 급락해서 다시 한번 실적 모멘텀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을 감안한다고 한다면은 지금의 가격대 충분히 바닥권에서도 접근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이기 때문에 항공주에 대해서는 지금 시점 한 번 더 좀 강하게 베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업종과 종목이 아닌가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오늘 장에서도 강한 상승 흐름을 그래도 보여주는 종목이었는데 버텨주는 모습이었는데 아직도 이 매수 관점은 늦지 않았다라는 말씀까지 들어봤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추석 테마주를 노려보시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조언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은 추석 테마로 접근을 하지만 역시 실적 모멘텀이 강화되는 종목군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고, 역시나 중소형주보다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대형주 중심으로 포트를 구성한다고 한다면은 굳이 추석 테마가 아닌 실적 테마로도 충분히 접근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역시나 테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안정화된 그런 투자 전략이 중요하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음. 결국 중요한 핵심은 실적이다라는 말씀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 화요일은 추석 연휴이기 때문에 저희는 언제 뵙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다다음 주 바로 이십 일 화요일에 심기원 대박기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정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화요일 출석 체크해보겠습니다. 신나는 음악 주세요. 저 오늘 많은 분들 놀러 오셨는데요. 그 가운데 부산 아주매님께서 글을 남겨주셨어요. 가을이라 그런지 자꾸 먹게 됩니다. 지금도 센티비 보면서 폭풍 흡입 중입니다. 떨어지는 주가도 저의 식욕을 감당할 순 없네요. 라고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식욕이 땡기더라고요. 그리고 필명 마이걸님께서는요. 음, 이번 주 잘 넘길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해피, 해피 추석을 맞고 싶어요. 이렇게 바람을 적어주셨어요. 네, 두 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소원을 말해봐 이벤트 함께하고 있잖아요. 오늘은 원플러스원님께서 저의 소원은 이번 추석에 조카들한테 안 뜯기는 겁니다. 이렇게 글을 써주셨네요. 명절 한 번이면 월급의 반이 다 날아갑니다. 이렇게 글을 써주셨는데 조카들 정말 많으신가 봐요. 그것도 한편으로 보면 또 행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원플러스원님께는 저희가 행복한 부자책 드리고요. 앞서 글 써주셨던 두 분께 또 이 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마감 지수 맞히기 이벤트 함께하고 있잖아요. 오늘도 코스피가 아쉽지만 또 내렸습니다. 천칠백육십육 점 칠일 포인트에 마무리가 됐는데 음, 더 떨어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큰데 그 가운데 많은 사람분들이 이런 마음으로 응모를 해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근접하게 예측하셨던 분이 필명 사이드아웃님, 오늘 처음 놀러 오셨어요. 가장 근접하게 예측을 해주셔서 오늘 약속드린 대로 부자들이 말하지 않는 돈의 진실 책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 함께했던 심기원 전문가가 집필한 책이고요. 발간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베스트셀러에 이름을 올린 종목이니까요. 많이 많이 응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와글와글 게시판 점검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이 시간에는 이 보람이의 제 포트폴리오를 공개하는 날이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